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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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은 또 뭐야? 또 들려오겠지, 그런 목소리.
오늘의 미션은 오십 데시벨 넘지 않게 신입사원 교육 진행하기 미션입니다. 홍예나 사원의 목소리 및 교육 중 홍예나 사원이 내는 소음이 오십 데시벨을 넘을 시 홍예나 사원은 뿅망치를 받게 됩니다.
오늘은 또 뭐야?
녹화 종료까지 해당 미션이 반영됩니다. 그럼 오늘도 평화로운 교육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.
아유, 내 목소리 큰 건 또 어떻게 알고. 아유, 오늘도 알겠으니까 우리 신입 교육 한번 들어가 봅시다. 바로 들어가 보시죠. 연습 좀 해왔죠? 잘해보자. 손. 그렇지. 하, 국진을 가져갔어. 아니, 너무 뻔하잖아. 너무 뻔하잖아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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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 다음. 그렇지.
아유, 이거 뭐, 이거 뭐, 이거
괜찮아, 고돌이야.
동창이 밝았느냐 노고지리 우주선다.
광 막아야 돼. 광박은 막아야 돼, 우리.
갓, 니까지.
아니, 왜 이렇게 잘해요? 연습. 거북목 때렸어. 하도 이렇게 내가. 잘할 수 있다. 내가 가르쳐줄 게 없다. 일월? 일월? 하, 괜찮아. 가보자. 지금은 좋은 카드가 별로 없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는 미션을 성공하는 쪽으로 목표를 잡고 가봅시다. 제가 광을 안 먹었어. 쟤, 저 바보 같아.
헤헤헤,
뭐야, 진짜! 이거 오십 명 너무한 거 아니야?
누가 쌍피를 내놓아라.
뭐야?
아이, 나 이거 원, 아이, 나 이거 원.
어?
잘 먹겠.
자빵이야! 나 이거 해야 돼요? 아니, 우리 신입 어떻게 다 이겼어요? 승리한 현장을 한번 다시 볼까요?
신맞고.
나 여기서 감동받았잖아. 판에 이미 고도리패 두 장이 깔려있는데 난 솔직히 우리 신입 고도리 뭔지도 모를 줄 알았거든. 근데 연달아 고도리패를 가져와 완성시키면서 오 점을 먼저 댔어.
아유, 이거 뭐, 이거
이건 기선제압이라고 볼 수 있지. 근데 여기서 갑자기 이월 매출을 내고 광박까지 나오면서 얘 뭐 알고 치는 거 맞아?
밝았느냐 몸집이
라고 생각했는데 고도리로 오 점 낸 게 컸는지 우리가 칠 점을 먼저 달성하면서 스톱! 아, 멈출 때 멈출 줄 아는 우리 신입 아주 칭찬해. 자자, 두 번째 경기. 처음부터 고도를 만들어서 오 점을 냈어.
고도리.
하, 아주 순조로운 출발이었어. 이후에 열 끝 두 장을 더 가져와서 육 점을 만들었고 열 끝 한 장만 더 있으면 승리하는 상황.
거북아 거북아 쌍피를 내놓으라.
우리 신입 알고 쳤는지 모르겠지만 칠월 대진에서 칠 점 달성하려고 했는데 뻑이 나버렸네.
피를 내놓으라.
원.
그치만 자뻑이라서 열 끝 여섯 장으로 칠 점.
바로 먹겠습니다.
칠 점이 나자마자 스톱. 하, 깔끔하게 잘 끊어줬어.
조금만 먹.
이렇게 차차 승률 높여가보자고.
신맞고.
아유, 우리 신입이 벌써 내가 앞으로 이제 신입을 보지 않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우리 신입 앞으로 앞길 건승하시길 바라겠고요. 이제 미션 끝! 안녕! 못 들어! 끊어라!
녹화 종료까지 해당 미션이 반영됩니다.